안녕하세요. 스크랜튼 학부 학생회입니다. 저희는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께 스크랜튼 학부의 트랙에 대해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트랙 소개는 위의 순서대로 진행이 됩니다. 첫째로 통합적 문화연구 트랙, 디지털 인문학 트랙, 사회과학 이니셔티브 트랙, 과학융합 트랙, 사회와 정의 트랙, 그리고 자기설계 트랙까지 이렇게 스크랜튼 학부에는 총 6가지의 트랙이 있는데요. 하나씩 차근차근 저희와 함께 보실까요? 먼저 통합적 문화연구 트랙입니다. 이 트랙은 줄여서 통문연이라고 부르거나 영문명인 Integrated Studies of Culture를 줄여서 ISC라고도 부른답니다. 스크랜튼 학부 홈페이지에 있는 통문연 트랙 설명을 잠깐 살펴볼까요? 네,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요약하자면 통문연 트랙은 바로 이런 철학, 역사, 문학의 통합적 이해를 바탕으로 문화에 대한 그리고 인간에 대한 이해와 통찰을 얻는 것이 목표입니다. 그렇다면 통문연 트랙의 교과 과목은 어떻게 구성되어 있을까요? 위의 도식처럼 통문연 트랙에는 여러 대학의 과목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특히나 인문대의 과목이 가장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더 자세한 교과 과정은 이화여대 홈피에서 위와 같은 루트로 들어가셔서 확인해 주시면 된답니다. 그렇다면 통문연 트랙의 선배들이 느끼는 이 트랙의 가장 큰 특징은 무엇일까요? 가장 큰 특징은 역시 인문학을 전반적으로 아우르고 있다는 점입니다. 또 스크랜튼 학부의 6가지 트랙 중 인문학 과목을 가장 많이 포함하고 있죠. 때문에 철학, 논리학 과목이 다수 포함되어 있기도 합니다. 그렇다고 인문학 과목만 트랙으로 인정되는 것이 아니라 사회대, 자연대 등 다양한 전공 과목을 들어볼 수 있다고 해요. 그럼 이제 어떤 학생들이 과연 통문연 트랙에 오면 좋을지 살펴볼까요? 첫째로 세계 전반에 관심이 많고 과거에 있었고 현재 있는 모든 인간의 문화에 관심이 많은 학생. 둘째로 인문대의 여러 전공에 다양하게 관심이 많은 학생. 셋째로 대학 수업을 통해 인문학적 소양을 키우고 싶은 학생, 즉 글을 읽고 쓰는 것을 좋아하면 통문연 트랙과 잘 맞겠죠? 이런 학생들이라면 통문연 트랙에 왔을 때 아주 즐겁게 공부할 수 있을 것 같네요. 다음은 디지털 인문학 트랙, 일명 D인문 트랙입니다. 영문명인 Digital Humanities를 줄여서 DH라고도 부릅니다. 먼저 스크랜튼 학부 홈피에 나와 있는 D인문 트랙의 설명을 볼까요? 네, 다음과 같이 나와 있는데요. 요약하자면 다양한 분야에서 디지털 콘텐츠 생산과 관련하여 전체적이고 종합적인 기획 능력을 갖추도록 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그렇다면 D인문 트랙의 교과 과목 구성은 어떻게 되어 있을까요? 이 트랙에는 위와 같이 디지털 인문학, 디자인 관련 과목이 가장 많습니다. 특히 어플 디자인, 웹사이트 디자인 등등이 트랙 필수 과목이라고 합니다. 더 자세한 교과 과정 확인을 위해서는 위의 루트로 들어가 주세요. 그렇다면 재학생이 생각하는 D인문 트랙의 특징은 무엇일까요? 첫째로 디자인 전공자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여러 디자인 관련 수업을 듣고 또 디자인 툴을 다룰 수 있다는 점입니다. 둘째로 자신의 전공을 살려 나만의 디자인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점입니다. 마지막으로 자신의 진로가 앱이나 웹 개발 관련이라면 이를 위한 포트폴리오 준비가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또한 디자인 관련 대외 활동이나 공모전을 준비하고 있다면 D인문 트랙의 과목을 통해 큰 도움을 받을 수 있겠죠. 이제 어떤 사람이 과연 D인문 트랙에 어울릴지 함께 보실까요? 첫째로 수업을 통해 자신만의 포트폴리오를 만들고 싶은 학생. 둘째로 스크의 다른 글쓰기 과목보다도 디자인에 관심 있는 학생. 셋째로 기본적으로 서비스와 유저에 대한 관심이 있고 그 관심을 바탕으로 디자인에 도전하는 학생. 이러한 학생들이라면 D인문 트랙에서 재미있게 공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사회과학 이니셔티브 트랙입니다. 영문명인 Initiatives in Social Science를 줄여서 ISS라고도 하는데요. 트랙 설명부터 함께 보실까요? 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요약하자면 사과의 트랙은 사회 현상에 주로 초점을 맞추고요. 때문에 사회과학의 기초 이론과 주요 사상에 대한 교과 과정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더불어서 글로벌 인재에 걸맞는 교과 과정들도 구성이 되어 있죠. 그렇다면 교과 과정을 자세하게 살펴볼까요? 사회대, 인문대, 경영대, 자연대 등등 이렇게 사과의 트랙에는 정말 다양한 대학의 교과들이 포함이 되어 있는데요. 6개의 트랙 중 가장 많은 과목을 아우르는 트랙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특히 사회대의 거의 모든 전공이 이 트랙에 해당된다고 할 수 있을 만큼 정말 다양한 과목 선택이 가능합니다. 그렇다면 재학생들이 말하는 사과의 트랙의 특징을 살펴볼까요? 첫째로 사과의 트랙에는 다양한 학문이 있기 때문에 그만큼 전반적이고 융합적으로 사회현상을 이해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둘째로 진로 선택의 폭이 매우 넓어진다는 것인데요. 아직 진로의 갈피를 잡지 못하고 있는 학생께는 사과의 트랙이 적절할 수도 있겠습니다.
셋째로 글 쓰고 토론하는 수업을 통해서 독자적으로 사회 현상에 대해 생각하는 힘을 기를 수 있습니다. 이제 과연 어떤 학생들에게 사과의 트랙이 잘 어울릴지 함께 보실까요? 첫째로 한 학문에 집중하는 것보다 다양한 학문에 골고루 관심이 많은 학생. 둘째로 진로 선택의 폭이 넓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학생. 마지막으로 사회 현상에 관심이 있고 또 이를 바탕으로 글을 쓰거나 토론하는 것이 좋은 학생. 이러한 학생들이라면 사과의 트랙에 와서 재미있게 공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로 함께 볼 트랙은 과학융합 트랙입니다. 과학융합 트랙은 줄여서 과융이라고도 부르고 영문명인 Convergences in Sciences를 줄여서 CS라고도 합니다. 어떠한 트랙인지 트랙 설명부터 함께 보시죠. 네, 다음과 같은데요. 요약하자면 과학융합 트랙은 과학 전공을 보다 넓은 의미에서 조망하거나 인접 학문의 과학적 요소를 접목시키는 노력을 돕기 위한 그러한 트랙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트랙의 교과 구성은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함께 보실까요? 과융 트랙의 교과는 역시 과학 관련 과목이 가장 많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놀라운 점은 그렇다고 과학 관련 과목만 포함된 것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때문에 과학을 좋아하는 동시에 다른 과목들을 좋아하는 학생들에게도 정말 유익한 트랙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재학생들은 과연 이 트랙의 특징을 뭐라고 했을지 함께 보실까요? 첫째로 주전공이 문과라면 이 트랙을 통해 자신이 문이과 통합형 인재임을 강조할 수 있습니다. 취업 시 유리할 수도 있겠죠. 둘째로 과학에 관심이 많은 사람이라면 과학을 제대로 배워볼 수 있다는 것도 큰 이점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과융 트랙이 이공계 학생에게 유리하긴 하지만 반드시 그런 것은 아니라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과학에 관심만 있다면 문이과 상관없이 도전해 볼 만한 트랙인 것 같습니다. 그럼 과연 어떤 학생들에게 과융 트랙이 잘 어울릴까요? 첫째로 기본적으로 과학에 관심이 있는 학생이 이 트랙과 잘 맞을 겁니다. 특히 트랙 필수 과목이 물리학 관련인 것도 고려를 해봐야겠죠. 둘째로 과학을 심층적으로 배우고자 하는 열정이 있는 학생. 마지막으로 자신이 이공계생이며 학점을 빨리 채우고 싶은 학생. 이러한 학생들이 과융 트랙을 선택한다면 보람차게 공부할 수 있겠네요.
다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트랙은 사회와 정의 트랙입니다. 사회와 정의 트랙은 줄여서 사정 트랙 또는 영문명인 Society and Justice를 줄여서 SJ라고도 합니다. 사정 트랙은 어떠한 트랙인지 그 소개부터 먼저 보실까요? 네, 다음과 같이 나와 있는데요. 요약하자면 법, 행정 등과 같은 전문 분야에 진출할 것을 목표로 하는 학생들에게 전문인으로서 성장할 수 있는 교육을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트랙의 교과 과정을 더욱 자세히 살펴볼까요? 사정 트랙의 교과는 크게 세 부류로 나뉜다고 볼 수 있는데요. 인문, 사회 등의 기초학문과 법, 정치, 행정, 경제의 응용학문, 그리고 사회방법론 분야로 나눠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중에서 가장 눈여겨봐야 하는 부분이 바로 응용학문 분야인데요. 로스쿨의 등장으로 많은 주요 대학에서 법학과가 폐지됨에 따라 우리 스크랜튼 학부의 사회와 정의 트랙 메리트가 상승하고 있습니다. 로스쿨에 진학하고 싶거나 전문 행정인이 되고픈 분들은 사회와 정의 트랙을 고려해보면 좋겠네요. 다음으로 재학생들이 생각하는 사정 트랙의 특징은 무엇일지 들어볼까요? 먼저 학부생으로서는 접하기 어려운 법학 과목을 수강하여 법적 논리 및 사고력을 키울 수 있다는 이점이 있습니다. 둘째로 공직 진출을 준비하거나 고시 준비를 할 때에 도움이 될 만한 과목들이 많다는 것이죠. 정리하자면 정치, 경제, 사회, 법 과목을 두루 접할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이점이 될 것 같습니다. 이러한 사정 트랙에는 어떤 학생들이 어울릴까요? 첫째로 앞서 보았듯 로스쿨이나 공직 진출에 관심이 있는 학생, 그러나 굳이 로스쿨이나 공직이 아니라 해도 법적 지식을 쌓는 것 자체에 관심이 있다면 이 트랙을 추천합니다. 사회 어느 분야에 진출하든지 법을 아는 것은 필요하니까요. 둘째로 논리적 사고력과 암기력에 자신이 있는 학생. 셋째로 이 어려운 과목들을 수강하면서도 어느 정도는 학점 관리를 할 수 있는 학생. 이러한 분들이라면 사정 트랙에서 공부를 하는 데에 무리가 없을 것 같네요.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트랙은 자기설계 트랙입니다. 자기설계 트랙은 지금까지 살펴본 트랙들과는 다르게 자신이 직접 교과과정을 설계하고 전공 트랙 명칭을 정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과정이 다소 복잡하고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많은 학생들이 이 자기설계 트랙을 선택하고 있지는 않은 실정입니다. 그럼에도 자기설계 트랙에 관심이 있는 학생분들은 위의 정보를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저희 학생회와 함께 스크랜튼 학부의 트랙 6가지를 모두 살펴보았는데요. 영상에 나온 것 이외에 아주 중요한 사항들도 말씀드리려 합니다. 첫째로 스크랜튼 학부에서 제공하는 트랙 설명 자료집을 반드시 확인하셔서 트랙별 필수 과목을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둘째로 이화여대 스크랜튼 대학 홈페이지에서 스크랜튼 학부에 대한 정보를 더 찾아보시길 추천드립니다. 특히나 홈피에서 각 트랙별 졸업생의 진출 분야도 볼 수 있을 테니까요. 꼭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어떤가요, 여러분? 영상에서 다룬 정보들이 도움이 되었나요? 모든 트랙이 각각의 방식대로 개성 있고 또 의미 있는 만큼 어떤 트랙이든 자신에게 맞는 것으로 정하는 데에 도움이 되었다면 좋겠습니다. 그럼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안녕.